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꼬질꼬질한 시골을 잡종 강아지 같은 정년이가 소리로 사람의 마음을 울리고 꿈을 향한 열정으로 사람의 마음을 두드린 김태리 주연의 정년이 일 회 재밌게 보셨나요? 여성 국극이라는 소재 자체가 굉장히 생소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드라마에서 이를 어떻게 표현할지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웹툰 정년이를 너무나도 재미있게 봤고 김태리는 미스터 션샤인부터 너무 좋아하는 배우이긴 하지만 많은 시청자분들이 정년이를 좋아하실지 걱정이 됐습니다. 근데 일 회를 보자마자 그런 걱정은 전부 기우였다는 걸 깨달았죠. 진짜 김태리가 씹어먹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김태리는 사라졌고 천구백오십 년대를 살아가고 있는 정년이만이 남아있더라고요. 특히 시장에서 소리를 하는 모습은 과히 압도적이었는데요. 김태리 배우가 삼 년 동안 소리를 배웠다고 하던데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잘할 수 있나 싶더라고요. 또한 정년이가 문옥경에게 티켓을 받아 처음으로 국극을 보고 넓은 공연장에 배우들과 자신만 있는 듯한 착각이 일 정도로 국극에 매료되는 모습을 연기한 장면을 보면서 제 마음도 이상하게 벌렁벌렁 뛰었습니다. 무언가에 매료된 사람의 표정과 그 순간을 김태리 배우가 너무 잘 연기한 것 같아요. 사실 여성 국극이 천구백오십 년대에 인기가 많았던 공연 예술이니까 재현한 장면이 조금 촌스러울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꿈을 쫓는 정년이를 연기하는 김태리 배우를 보는 것만으로도 정년이는 충분히 볼 가치가 있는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여성 국극의 최고의 스타이자 지루한 건 견디지 못하는 문옥경도 우리 시청자들처럼 정년이의 매력에 빠져 정년이를 자신의 제자로 삼아줬는데요. 정년이는 소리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보고 들은 것은 바로 외울 수 있는 대본 암기 천재였죠. 물론 대본을 보면서는 띄어읽기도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요. 소리 천재, 연기 천재인 우리 정년이. 원작 웹툰에서는 문옥경이 정년이를 마음에 들어하긴 하지만 직접적으로 무언가를 가르쳐주는 장면은 거의 전무하다고 봐도 좋을 정도인데요. 드라마에서 정년이와 문옥경의 관계성이 조금 더 깊어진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거기다가 문옥경이 정년이를 제자로 삼은 것이 단순히 정년이를 도와주고 싶어서가 아니잖아요. 정년이의 등장은 모든 게 다 지겨워진 문옥경의 일상에 즐거움을 주었고 문옥경은 정년이처럼 가능성이 무한한 아이를 키워내며 재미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전 두 사람의 관계가 일방적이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등장인물 소개를 보면 문옥경은 언젠가 정년이가 자신의 왕자 자리를 넘볼 수 있게 되길 기대하며 정년에게 국극이란 별천지를 열어줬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문옥경이 준 심청전 대본에 정년이가 문옥경의 이름이 적힌 윗부분에 자신의 이름 윤정년을 삐뚤삐뚤하게 적어놨더라고요. 이거 정년이가 문옥경의 자리를 넘보게 된다는 시그널인 거잖아요.
지금은 흑감자 같은 정년이가 최고의 국극 배우를 꿈꾸며 세련, 기품 이런 것들이 생기는 과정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아마 문옥경은 정년이에게 왕자 자리를 물려준 이후 또 다른 꿈을 찾고 이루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원작 웹툰에서 극작가를 꿈꿨던 권부용이라는 캐릭터가 드라마에서 사라졌거든요. 제작진 인터뷰를 보니까 권부용의 서사를 다른 캐릭터 안에 녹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문옥경이 국극 배우를 그만두고 연기를 지도하거나 영화배우가 되거나 극대본을 쓰는 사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편 정년이의 언니 윤정자의 활약도 굉장했는데요. 사실 원작 웹툰의 정년이는 언니 대신 아주 어린 동생만 있는데 정년이에게 든든한 정신적 뒷배가 돼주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 정년이 언니 캐릭터를 만든 것 같아요. 윤정자는 광에 갇혀 나오지 못하는 정년이가 걱정되어 다시는 국극이나 소리 이런 거 안 하겠다고 엄니에게 싹싹 빌라고 정년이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정년이가 지금 못해보면 난 평생 한으로 남을 거라고, 그래서 안 한다고 말할 수 없다고 하자 윤정자는 정년이가 꿈을 향해 발을 디딜 수 있도록 광의 자물쇠를 박력 있게 부숴버렸죠. 저 이 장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정년이 엄마가 춘향전 대본을 활활 타고 있는 아궁이에 던져버렸을 때 정자가 뜨거운 것도 있고 아궁이에서 대본을 꺼내는 모습부터 좀 감동적이긴 했잖아요. 춘향전 대본을 정년이의 꿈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정년이 엄마는 정년이가 꿈을 펼쳐볼 수도 없게 소리는 사람을 망치는 길이라며 아예 불태워버리려고 하는 반면 정자는 자신의 손이 화상을 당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정년이의 꿈을 펼쳐볼 수 있도록 지켜주는 역할인 거죠. 정자 같은 친언니가 있는 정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년이가 언니와 엄니만 두고 자신만 꿈을 이루겠다고 서울로 올라가는 것에 미안함을 느끼고 엄마에게 혼날까봐 걱정하자 정자는 난 금방 싹싹 빌어서 너처럼 매벌지 않으니까 괜찮다고, 꿈이 있다는 것도 다 내 복이라며 정년이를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또한 정년이가 성공해서 돌아오겠다고 하자 정자는 성공을 못해도 끝까지 한번 부딪혀 보다가 자꾸 집 생각나고 서러운 생각이 들면 돌아오라고 했는데요. 정년이가 국극을 하며 위기와 좌절을 겪는 순간이 왔을 때 매일 밤 문을 닫지 않고 정년이를 기다리고 있는 정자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한 번은 나올 것 같아요. 한편 정년이 엄마 서용래가 딸이 소리를 하는 것을 반대하는 이유는 모두 눈치채셨겠지만 서용래가 과거 판소리로 천재소리를 듣던 채공선이기 때문입니다. 정년이 일 회 첫 장면에서 이덕화 배우가 연기한 공선 아버지는 바로 서용래의 아버지인데요. 소리판을 한평생 따라다닌 그는 늙음하게 얻은 어린 딸 공선과 함께 판소리 명창인 임진을 찾아가 방 한 칸이라도 얻을 수 있는지 물었고 임진은 기꺼이 두 사람을 받아줬습니다.
공서는 학교에 다니는 대신 소리를 배워보고 싶다며 소리를 하면 답답한 가슴이 확 트이는 것 같다고 했는데요. 서용래가 반짓고리 안에 몰래 보관하고 있던 사진 한 장은 명창 임진에게 소리를 배우던 시절 함께 소리를 배우던 강소복과 함께 찍은 것이었습니다. 웹툰에서는 하늘이 내린 소리 천재라는 평가를 받던 채공선이 무리한 연습으로 목소리를 잃어버려 판소리를 그만둔 것으로 나오는데요. 이 부분이 드라마에서는 어떻게 전개가 될지 궁금하네요. 자, 그럼 이 회 예고편 분석 시작할게요. 매란 국극단 입단 오디션을 보게 된 정년이는 방에 갇혔을 때 밖으로 나오기 위해 문을 어깨로 쳤던 것 때문에 어깨에 부상을 당했고 이 때문에 오디션에서 춤을 제대로 추지 못했습니다. 이에 정년이는 정식 연구생으로 합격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아마 노래나 연기 부분은 좋은 점수를 받았겠으나 춤에서 폭망한 것 같아요. 또한 정년이의 옷차림도 감점 요인이 됐을 것 같습니다. 연구생 오디션을 보러 온 사람들은 모두 깨끗한 한복이나 단정한 투피스를 입고 왔더라고요. 모두 양말도 신었고 구두도 깨끗했죠. 하지만 목포에서 정신없이 올라왔던 정년이는 외모와 복장을 체크할 시간도 돈도 없었기에 그냥 광에 갇혀 있었던 옷 그대로 오디션을 봤습니다. 옷도 꼬질꼬질, 얼굴도 꼬질꼬질, 맨발의 고무신이었으니 철두철미한 스타일인 강소복 눈에 정년이의 외향은 예인으로서 너무 준비되지 않은 모습이었겠죠. 하지만 정식 연구생이 되지 못했다 한들 정년이가 포기할 사람이 아니잖아요. 정년이는 극단의 청소와 설거지를 도맡아 하겠다며 무대에 설 수만 있다면 아무리 작은 역이라도 상관없으니 할 수만 있게 해달라고 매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정년이는 정식 연구생들이 입는 파란 바지 대신 원래 자신의 옷을 입고 수업을 듣게 된 것 같습니다. 한편 정년이는 엘리트 연습생인 허영서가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꼬인 데가 없는 정년이는 영서의 노래 실력에 놀라 내가 우물 속 개구리였다며 영서에게 손을 내밀고 영서의 실력을 인정해줬습니다. 하지만 영서는 정년이가 내민 손을 잡지 않고 그저 내려보더니 시장 바닥에서 노래 팔다 온 너랑 동급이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정년이를 깔보는데요. 이에 정년이는 넌 날 너무 쉽게 봤다며 이제부터 내가 뭘 어떻게 해내는지 두 눈 똑똑히 뜨고 보라며 자신의 소리를 연구생들 앞에서 들려주죠. 우리 정년이가 연기와 춤은 아직 좀 부족하지만 소리 하나만큼은 기깔나게 하잖아요. 이에 영서와 연구생들 모두 정년이의 소리를 듣고 충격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시장에서 조개 팔고 소리 팔던 흑감자인 줄 알았겠지만 닦이지 않은 보석이라는 걸 귀가 뚫린 사람들이라면 다 알아챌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럼 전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